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오늘 날짜 5월 25일 새벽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벼락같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일단 무조건 직진을 고려해 보셔야 할 곳이죠. 왜냐, 엄청난 자이언트 대형 호재가 바로 단지 옆으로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일단 부동산에 손톱만큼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반드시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할 단지죠. 부동산은 두 가지 호재, 그러니까 교통호재와 산업호재가 거의 단지 경쟁력을 수직으로 끌어올리는 쌍끌입니다. 근데 교통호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산업호재죠. 어차피 대규모 산업호재가 생기게 되면 자연 발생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교통호재입니다. 기본적으로 물류가 잘 흘러갈 수 있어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기 때문에 교통환경의 고도화라는 인프라 구축은 갈수록 좋아지게 되죠. 가뜩이나 그냥 어설픈 공단이 들어서게 된다면 이건 그냥 혐오시설로 도리어 단지 자체의 잠재성을 해치게 되는데, 첨단 산업, 그것도 세계 최대의 규모로 조성이 된다면 이건 그냥 소규모 산업단지를 물고 있는 아파트라는 존재감에서 완전히 박피를 하게 되는 거죠. 때깔 자체가 틀려지게 되는 정말 대전환점이 되고 마는 겁니다. 오늘 새벽에 벼락같이 모집 공고를 낸 이곳이 딱 이런 특징을 가진 곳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곳이기도 하죠. 바로 동탄 금강 펜테리움 6차입니다. 분위기 파악이 제대로 안 되신 분이라면 동탄이라는 말만 들으면 바로 마음을 딱 닫아버리는 경우가 불과 몇 개월 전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동탄은 청약의 불모지가 다 되어갈 정도로 미분양의 무덤이 되어가는 처량한 신세로 흙비가 줄줄 내리고 있었는데요. 이게 수개월 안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게 됐죠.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초대형 산업호재가 제대로 터졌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먼 나라 딴 나라 얘기가 아니라 지금 동탄에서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들 바로 경계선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에요. 눈치가 빠른 분들은 진작에 냄새를 맡고 여기 분양의 막이 열리자마자 통장은 무차별적으로 던져서 당첨이 된 분들이 있습니다. 지도를 쫙 펴서 보더라도 지금 삼성 반도체 300조 규모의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곳이 이동읍과 남사읍 부근인데 한번 쓱 훑어보기만 해도 동탄 금강 펜테리움 6차 A59블럭이 갑자기 미친 청약 경쟁률을 왜 기록을 했는지 감이 딱 오시죠. 삼성 반도체가 들어서는 입지와 거의 맞닿아 있는 주거 환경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산업단지가 들어오는 것으로 끝나지 않죠. 그만큼 대규모 인력이 이곳으로 이동을 한다는 얘기, 모든 인프라 기반 시설이 완전히 주변을 천지개벽으로 만들어 놓을 가능성 높고요. 현재 동탄 신주거 문화타운이 몇 개월 전만 해도 동탄역이 그리 가까운 편이 아니라서 그냥 거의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바로 옆에서 파이어, 장작불 수준이 아니라 이건 거의 뭐 화염방사기 수준이라는 걸 한눈으로 봐도 확인이 되는 거죠. 지금 동탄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들은 기본 10대 1에 가까운 경쟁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탄 금강펜테리움은 분양 당시 삼성반도체 300조 투자 소식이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져서 시간차가 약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눈치코치 귀치가 빠른 분들이 붙기 시작했는지 640세대 모집에 무려 5,931명이 통장을 던지는 정말 그동안 동탄에서 볼 수 없었던 제대로 불이 붙은 경쟁률 기록을 했었죠. 난리가 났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분양이 끝나고 분양이 다 일단락된 줄 알았는데 최후의 기회가 찾아왔네요. 바로 오늘 5월 25일을 기준으로 사후 무순위 입주 모집 공고가 뜨게 됐습니다. 일단 계약 취소분이 아니기 때문에 서울 거주자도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장이 열렸습니다. 되도록 이런 데는 놓치지 말고 저인망식으로 도전이라는 금을 던져 놓으셔야 됩니다. 일단 선당 후곰, 재당첨 제한이 없기 때문에 당첨 후 취소해도 하등의 페널티 없고요. 오늘 나온 동탄 금강펜테리움 6차 공급 규모를 보시면 모두 7세대가 무순위로 풀렸습니다. 일단 평형이 모두 좋은 편이죠. 국평 84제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84A 평면도 4베이 판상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84B 타워형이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을 날려버리는 A타입과 똑같은 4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평면도 아주 잘 빠진 것 같아 보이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층이라는 부분이 있네요. 근데 이건 뭐 대수롭지 않은 게 주변 호재라는 반짝거리는 외부 여건이 있어서 물론 고층과 프리미엄의 차이는 있겠지만 충분한 경쟁력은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공급가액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4억 5천에서 4억 6천 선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향후 호재를 근거로 판단한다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계약금 4천만 원 정도 들고 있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곳이라 말할 수 있겠죠. 아마도 가장 저렴하게 진입해서 가장 고점에 나올 수도 있는 상당히 잠재성이 우락부락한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510만 원 선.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죠. 일단 계약금만 확보가 되면 중도금은 전액 대출 가능하겠고요. 실거주 의무가 살아있기 때문에 전세 부분은 불확실합니다. 그래도 분양단가 파이가 적어서 충분히 부담은 덜 수 있는 거고요. 관련 법 개정에 따라서 소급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일단 동탄 2신도시, 특히 신주거 문화타운은 삼성전자 300조와는 거의 운명 공동체가 다 되어가는 상황이라 최근에 A55블록 동탄 파크릭스도 438세대 모집에 3,403명이 지원할 정도로 당첨 가점도 최고 74점까지 이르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 삼성이 동탄 분양을 구한 거나 마찬가지가 되죠.
그렇다면 여기 교통환경 어떻게 될까요? 일단 GTX, SRT가 지나는 동탄역은 5km 남짓 떨어져 있습니다. 교통으로 보자면 여기 그리 가깝지 않아서 불편할 수가 있고요. 그러나 동탄 트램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동탄역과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호재 분명히 있겠네요. 주변 학군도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학교가 자리 잡고 있는 편이고요. 주변 숲새도 수변공원, 근린공원, 신주거 문화타운은 일단 숲새가 풍부해서 확실한 그린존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인프라 시설은 진행형이죠. 주변 상권 그리고 동탄 2신도시의 교통 체증 부분 고려를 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주변 물류센터 위치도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아무튼 이런 단점들도 다 묻어갈 수 있는 호재가 단지 주변으로 펼쳐지기 때문에 충분한 경쟁력을 가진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5월 30일 딱 하루 접수를 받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6월 2일이 되겠고요. 청약 자격은 만 19세 이상 무주택자나 유주택자 상관없이 도전이 가능하겠습니다. 아마도 신주거 문화타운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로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을 것 같네요. 신중하게 잘 판단하셔서 결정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정말 벼락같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새벽에 기습적으로 나왔죠. 일단 여기는 놓치지 않는다는 심정으로 한번 체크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완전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지도만 봐도 답이 딱 나오는 곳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무주택자, 1주택자라면 가장 경쟁력 있는 신축으로의 진입을 노리실 수 있는 또 다른 차원의 기회의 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